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 일요일 어, 열 시가 다 되어 가고 있고, 이번 영상은 지난 금요일의 대장주와 내일 월요일에 관심 종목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이 에이치티에스를 켰는데 이제 시월달 걸 다 삭제를 하고 십일월부터 이제 하려고 하다가 아주아이비투자가 따지고 보면 일 일차, 이 일차잖아요. 그래서 어, 내일까지 볼 수 있겠다 하고 보고 있는데 갑자기 증백이 됐어요. 제가 원래 증백이었나 하고 지난 금요일에 녹화한 영상을 보니까 그때는 증백 아니더라고요. 근데 증백이 됐나봐요. 아니나 다를까 또 시간 외에 안 좋은 뭐 뉴스 전환사채인가 그게 떠가지고 개파락을 했죠. 그래도 저는 좀 해볼만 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증백까지 떠버려서 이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아이비투자는 안 하고 그냥 구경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수 한번 보고 갈게요. 미국이 엄청 떨어졌더라고요. 그러면 또 이제 개파락을 할 텐데 지수를 봤을 때 그냥 이 지수는 그냥 예측만 하는 거예요. 저는 계속 말했지만 오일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장으로 생각한다고 했잖아요. 그냥 전체적인 그냥 시황 자체를 보면 여기가 지금 저항점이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떨어지면 여기 정도 이게 뭐 대충 예상을 했었는데 여기 깨, 여기 깼을 때 다행히 여기서 지켜줬는데 또 떨어지면서 여기를 한 번 더 쌍바닥으로 지켜주면 가장 좋을 것 같고, 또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다음 지지점은 어 여기나 여기죠. 여기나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만큼 떨어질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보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고 바로 이렇게 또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하고 그럼 금요일장에 대장주와 어 내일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 누르고요. 천원까지 내리고 일봉으로 바꾸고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량주들은 아니고요. 어, 우량주들이 엄청 많네요. 이거 오늘도 요즘 최근 들어 우량주들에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네요. 제일약품은 어, D에서 나왔고, 삼성엔지니어링 우량주고, 녹십자, 녹십자도 D에서 나왔고요. 피플바이오도 아니고, 아주아이비는 아니고, 박셀바이오. 박셀바이오가 이때 골랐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일 차, 이 차로 가고 있는데 이 거래량이 좀 많이 터져줬으면 좋았을 텐데 박셀바이오를 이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보겠습니다. 모바일은 D에서 나왔고, 인버스도 아니고요. 현대차 아니고, 카카오도 아니고, 모트렉스도 D에서 나왔고요. 우리기술투자도 아니고, 까뮤이앤씨가 여기 터지고 어, 여기 일 차, 이 차네요. 분봉. 어, 까뮤이앤씨는 어떻게 되는지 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준다면 이게 이 차지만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까뮤이앤씨는 우선 놔두겠습니다. 남성, 남성은 D에서 나왔네요. 우수에임 에이엠에스가 이 모습만 좋았다면은 이렇게 떨어질 때 막 잡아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애시당초에 이 모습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안됩니다. 나라엠지도 아니고요. 진원생명과학도 아니고 알루코 아니고 센코도 아니고 파미셀도 아니고 아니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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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금요일에도 시장이 안 좋아서 좋은 종목이 안 보이네요. 증배이라서 아니고 벌써 천억이 끝났네요. 금요일에도 제가 좋아하는 저만의 대장주는 나오지 않았고 그나마 까뮤이엔씨가 월요일장 어떻게 되는지 보면서 보도록 하고, 제가 어제 나만 알고 싶은 주식 공부 핵심 요약 이 편 나만의 대장주 찾기를 올렸어요. 이게 나름 아, 이 내용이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핵심 요약 일 편하고 이 편 둘 다 좋은 내용이거든요. 한번 보시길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